아무리 작은 일이라도 행하지 않으면 이루어지지 않는다. 임금이란 백성들의 근원이다. 근원이 맑으면 밑에 지류도 맑고 근원이 흐리면 지류도 탁해진다. 학문하는 방법으로는 스승이 될 만한 사람을 가까이 하는 것보다 더 편리한 것이 없다. 학문의 길 중에 스승이 될 만한 사람을 가까이 하는 것보다 편리한 길은 없다. 사람은 사회를 이루지 않고는 살 수 없다. 임금은 배요, 백성은 물이다. 물은 배를 띄우기도 하지만 배를 뒤집어 엎기도 한다. 관상 좋은 것은 마음가짐 좋은 것만 못하고 마음가짐 좋은 것은 몸가짐 좋은 것만 못하다. 주역을 정말 잘 아는 자는 주역점을 치지 않는다. 군자는 나면서부터 남달랐던 사람이 아니다. 학문은 더딘 것이고 목표를 이룰 때까지 기다려야 한다. 하지만 저 멀리서 목표도 날 기다린다.